오늘 말씀은 반석 위의 집입니다. 솔직히 제가 건설 방면으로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들은 바로는 집을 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기초공사라고 합니다. 겉으로는 드러나는 외벽이나 인테리어보다 땅 밑에서 보이지 않게 자리 잡고 있는 그 기초가 집의 전체적인 안정을 결정짓는다고 하더라고요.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아무리 멋지고 고급스러운 자재로 지은 집이라도 시간 지나거나 갑작스럽게 지진이나 폭우 같은 것이 와가지고 그 집에 위기가 닥쳤을 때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건축 현장에서는 기초를 다지는데 아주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초가 집 전체의 하중을 버텨내는 기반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산상보훈의 마지막 부분에서 하신 두 집의 비유를 통해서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두 집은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선 공통점으로는 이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 두 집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상징합니다. 다음, 이 두 집을 사람이 지었는데 두 집을 지은 이 두 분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두 집 다 비, 창수, 바람을 겪는데 이 나쁜 날씨도 의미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위기 상황입니다. 차이점으로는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먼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 듣고 행한 사람이며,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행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외에 또 다른 점은 이 두 사람의 지은 집의 결과가 달랐다는 것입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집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반면 모래 위에 세워진 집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신앙은 평소에는 비슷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이 예배 드리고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서 활동하는 것은 다 비슷하니까요. 그런데 그 사람의 신앙이 진짜인지 겉모습뿐인지는 그 사람의 신앙이 위기에 닥쳤을 때 드러나게 된다고 합니다. 삶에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밀려올 때 그때 비로소 그 사람의 신앙이 어디에 세워졌는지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반석은 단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사비도 많이 들고 시간도 그만큼 오래 걸립니다. 짓기 힘들다는 뜻이죠. 하지만 단단한 만큼 아무리 바람이 흔들려고 하고 비가 지면을 흐트러 놓으려고 하고 창수가 무너뜨리려고 하더라도 견고하게 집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믿음으로 인한 순종이 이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주님의 말씀대로 용서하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관계를 선택하는 것은 절대로 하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함으로 이를 실천하는 삶을 산다면은 아무리 힘들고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신앙의 깊이를 유지할 수 있으며 지킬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오래 걸리지도 않고 겉모습만 볼 때에는 더 멋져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래에 지은 집은 기초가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기에 위기 앞에서는 맥없이 무너지는 것이 바로 모래에 지은 집입니다. 어떻게 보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지식만 있는 신앙을 이야기합니다. 상징하는 거죠. 이는 말씀을 듣기만 하고 삶에 적용하지 않는 신앙생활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결국 모래 위에 지어진 집처럼 무너지게 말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말씀 듣고 좋았다 하고 끝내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고 좋은 일입니다. 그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 사람의 삶에 그 변화가 안 찾아온다면 높은 확률로 그 사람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내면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어떻게 보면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이미 드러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회 가지 못하고 사람들과 만나기 어려웠던 그 시기에 말씀 위에 신앙을 세운 사람들은 혼자서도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그때 이미 신앙이 흔들려 버렸거나 멈춰버리기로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는 단순한 교훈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 전체를 향한 경고이자 동시에 초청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시험의 때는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비와 창수와 바람은 혹시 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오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삶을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위기가 찾아오기로 합니다. 특히 관계적인 면에서요. 예를 들자면 친했던 사람들과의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친구와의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믿었던 사람이 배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의 건강이 나빠지거나 경제적인 어려움이 생기거나 미래가 캄캄해 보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상황들은 우리의 삶에서 한 번쯤은 무조건 찾아옵니다. 이 모든 순간들이 바로 오늘 비유에서 등장하는 비와 창수와 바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더 중시한 것은 그 위기 자체보다도 그 위기를 통해 드러나는 우리의 신앙의 기초입니다. 위기는 마치 거울처럼 우리의 믿음을 비춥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합니다. 아직 비가 내리지 않았다고, 아직 바람이 불지 않는다고 해서 안심해도 된다는 것이 아닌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 비유는 앞서 말한 대로 예수님께서 하신 산상보훈의 마지막 부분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팔복, 주기도문, 그리고 사랑, 용서, 의로움에 대한 가르침이 있었던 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라는 것이죠. 이는 이 반석과 모래 위의 집 이야기는 단순한 도덕적인 교훈이 아니라 마태복음 5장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을 듣고 행하라는 강력한 초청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들은 산상보훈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만이 인생의 폭풍 속에서도 끝까지 무너지지 않고 견딜 수 있는 믿음을 지닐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우리가 듣는 이 말씀을 단지 좋은 말씀이라고만 여기고 지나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폭풍 같은 순간은 언제 찾아올지 모릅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부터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나중에 닥쳐올 인생의 폭풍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루하루 작고 평범해 보이는 순종을 사는 것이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순종의 결과는 당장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때론 말씀대로 사는 것이 더디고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그것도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하더라도 가끔씩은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분들은 결국에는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버티고 끝까지 살아남는 자신의 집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것이며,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해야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비유의 끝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하시고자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주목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단순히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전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말을 듣고 행한 자가 진짜로 지혜로운 사람이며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며, 야고보서 2장 26절에서 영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씀하듯 지식만 있는 믿음, 감동만 있는 신앙 가지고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집을 짓고 있는 거지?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주님 말씀을 내 삶에 실제로 적용하고 살아가고 있는 건가? 그리고 혹시 편하고 쉬운 길로만 가려고 하는 건 아닌 건가? 를 말입니다. 그렇다면 또 이 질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한 주 우리가 지금 바로 순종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 속 구체적인 자리에서 응답을 요구합니다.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으면 그를 용서하기 위한 기도로 시작할 수 있고, 정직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서 말씀에 따라 결단하는 선택을 할 수 있으며, 관계나 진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것도 순종의 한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언젠가가 아니라 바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듣고 감동만 받고 끝내지 않기 위해 우리는 삶에서 이어지는 작은 실천들로 시작해야 한다는 것이죠. 말씀을 묵상한 뒤 한 줄이라도 기록해보거나 받은 은혜를 누군가와 나누고 기도 제목 하나를 정해서 꾸준히 기도하는 것, 이런 작지만 구체적인 실천이 우리를 듣기만 한 자에서 행한 자로 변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정말 반석 위에 세워 있는지를 매일 점검해 본 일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세워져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언제 집을 짓는 방향을 잘못 틀어서 잘못 짓고 있는지를 우리가 조심 못하면 파악을 못하고 집을 무너뜨린 방향으로 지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 우리는 말씀대로, 오늘 나는 말씀대로 살아갔는가? 내 생각과 선택은 하나님 뜻 위에 세워졌는가? 아니면 이런 질문들을 마음에 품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단단해지고 깊어질 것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순종이 내일의 무너짐을 막습니다. 우리가 작게라도 말씀 앞에 순종하고 반응한다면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되고 위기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초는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듯이 인간적인 지혜나 환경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매일 말씀 위에 그리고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